이쪽으로 많이 뜨는 새별입니다. 자, 이문남 씨라고 따따따의 주인공, 얼굴도 잘생기고 무엇보다도 가정생활에 충실하더라고. 이분이 정말로 인간성도 좋고요. 나는 깜짝 놀랍니다. 너무너무 성실하더라고요. 그리고 열심히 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쩌면 우리 앞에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얼굴을 알리려고 무보수로 와서 노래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크나크게 박수하고 함성을 주셔야 돼요. 박수와 함성 이문남! 예예예. 저는 지금까지 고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 9시 타임에 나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안돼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나 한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못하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이문남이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등산 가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시네요. 근데 혹시 거기요 선착순으로 뭐 선물 받을 일이 있으세요? 줄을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쭉 쓰셨어요? 전 선착순으로 무슨 선물 기다리는 줄 알았어요. 저 혹시 거기 가시지 마시고 이쪽으로 좀 가까이 오시면 안 될까요? 이제 조금 있으면요, 제가 들어가면 우리 그 여기 용가리 품바님이라고 있어요. 용가리 품바님이 차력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팔자 품바님, 우리 저기 우리 테마예술단의 에이스 조팔자 품바님이 불쇼를 할 겁니다. 우리는 한 말은 지키는, 지금 가시는 분들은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여기 그 광양 매화축제 오셔가지고 불쇼를 볼 시간이 오늘이 마지막 시간일 겁니다. 꼭 보고 가세요. 뭐 안 사셔도 되니까요. 아셨죠? 예. 대답 한번 크게 해주시면 안 될까? 아셨죠? 아따 우리 형님들 왜? 어이, 되네. 사실 오늘 이상하게 뭔가 좀 잘 안 풀린 그 큐빅 같은 그 퍼즐 같았어. 퍼즐, 큐빅 퍼즐처럼 뭔가 그 꼬였어요. 계속 꼬여서 사실 우리가 오늘 주말이라 오늘 내일이 이렇게 좀 아무래도 우리 공연단이 또 생업을 또 해야 되니까 좀 오늘 좀 잘 되겠다, 또 잘 풀려 나가겠다 했는데 되게 꼬이고 꼬이고 해가지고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우리 단원분들이 다 되게 힘들어했는데 지금 이 시간 딱 아까 5시 넘어서부터 우리 그 이렇게 오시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형님들이 뭐 하길래 제가 딱 이 노래가 생각났어요. 사실은 제가 여자의 일생을 부르려고 했거든요. 여자 일생을 부르려고 했는데 우리 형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노래를 먼저 하겠습니다. 오라버니라는 곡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형님들이 많으시네. 그리고 여자 일생 해드릴게요. 아셨죠? 우리 누나들도 박수 한번 주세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야, 이제 저기 있으니까 좋네 이게. 저 우리 네, 네. 아, 여기 이문남님이 공연 중입니다. 우리 단장님 참 머리 좋으세요. 이거 단장님이 저렇게 다 만드셨거든요, 이거. 아, <laughs> 돈 존나 들어간대. 아, 이거 안 지키죠? 아니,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단장님이 얘기하셨어요. 아, 카메라를 저쪽으로 가고 있구나. 아, 스님이요? 아, 7,800만 원? 참, 저 친구는 참 이름도 이쁘고요. 그다음에 생긴 것도 귀여워요. 근데 말하는 거는 정말 귀여워요. 얼마나 머릿속에서 우리는 저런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저 친구는 하더라고요. 정말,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굉장히 참 우리 오늘 우리 테마수단 단원분들 모두 고생 많은데 여러분들이 크게 힘 한번 주십시오. 박수 한번 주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라버니 가겠습니다. 박수! 오빠! 날 사랑하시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홀홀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였소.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아픈 일도 못 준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박수. 잘가 잘가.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아, 우리 그 형님들의 저 늑대 소리 한번 들으면 다시 한번 들어보면 안 될까요? 우 한번 하면서 자 시작. 이야, 이게 늑대 소리. 여우 소리 한번 내봐. 여우 소리.
박수 안 치면 안 해.
아, 예. 여우 소리는 엄청 잘하거든요. 잘한다. 누나 못하는 게 뭐야? 어? 아. <laughs> 아니, 누나 못하는 게 뭐야? 혹시 보신 분 계세요? 못 봤죠? <laughs> 나 못하는 게 뭐야 그래? <laughs> 아, 이거 아세요? <laughs> 야, 창피해. 나 춤 한번 출까? 어차피 이거 하는 거? 아니, 이거 느낌이 왔어 지금. 한 번도 안 했잖아. 근데 오늘 했어? 아까 나 누나 아파트 부를 때 누나 뒤에 와서 나 춤췄어. 다리 아픈데 진짜 아까 저 했죠? 아, 못 봤어요? 아, 못 봤대 아무도. 해? 아파트? 아모르 파티가 나은 것 같은데? 아모르 파티 할까요? 아니면 아파트 할까요? 봤잖아, 아모르 파티. <laughs> 어차피 이 누나가 정말 다재다능해요. 정말 못하는 게 없어요. 아까 봤죠? 이것만 빼고 다 잘한대잖아. 근데 일로 와봐. <laughs> 알았어. 이 누나가 저기 제가 잠깐 설명을 할게요. 조팔자 품바님이요. 우리 그 일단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저기 영도여상 2학년 5반 퇴학당했고요. 그 다음에 동거를 5번 했어요. 시집은 안 갔어요. 애도 한 번도 안 낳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7번 고쳤어요. 얼굴. 진짜로 7번 고쳐서 이 얼굴이에요. 그리고 밑으로는 수술 자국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앞에 문신 하나, 뒤에 문신 하나, 이렇게 문신 하나 있고요. 엉덩이에 조그만 이거 뭐 하나 있고요.
그걸 어떻게
아니, 내가 왜 그 얘기를 했지, 내가 지금?
왜 그걸 어떻게 잘 알아?
어?
어떻게 잘 알아?
<laughs> 아니야, 그거 나도 몰라. 내가 왜 했어? 나 미쳤나 봐. 내가 <laughs> 아니, 형! 어딨어? 아니, 형, 나 몰라. 몰라. 아니, 아, 저분이 남친이에요, 남친. 아, 남편이 아니라 남친. 6번째. 동거남. 내가 그 얘기를 왜 했지? 누나 이상한 얘기 하니까. 하여튼 그래. 그치? 형? 아, 몰라요? 예. 저분이 이따 차려갈 거예요, 저분이. <laughs> 아니, 자, 그러면 아모르 파티 빨리 가자. <laughs> 아니, 왜? 해요. 한번 해주세요. 그럼 내가 누나 진짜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누나 오늘 내가 딱 누나 밥값 내가 저기 누나 좋아하는 담배 한 보루 내가 사줄게.
진짜?
진짜 열심히 해서 내가 꼭 어떻게든지 담배 한 보루 값 내가 벌게 해줄게.
영상 한번 확실히 찍어놔요.
아니, 찍어 여기서 해준다. 여기서 이렇게 모아서 내가 해줘.
또 담배 한 보루 콜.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해준다고.
그래, 담배 한 보루 콜.
그거 삭제 안 돼요?
해라 빨리. 오케이 빨리.
여러분들 혹시 잘하면은 이렇게 좀 도와주실 거죠? 또 와봐, 형님도 박수 치잖아. 예. 오케이. 누나 좋다. 느낌 왔다. 왔어. 왔어. 좋아. 허리 괜찮네. 오, 좋아. 그러지. 옳지. <laughs> 옳지. 가자! 주야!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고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팔자야 가자!
잘한다. 인생이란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했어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이 늘 웃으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간 한 번의 인생이야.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오! 덩구리 잘하겠지. 그렇지. 엔트리 넘버 조팔자. 자, 준비하시고 간다. 빨리 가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간 한 번의 인생이야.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니 저기 형님이 주머니 갖다 툭 쳤어. 빨리 가봐. 잘했죠? 잘했죠? 저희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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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형님, 저 이왕이면 저 엿 하나만 이렇게 사주시고 가시면 안 될까요? 누룽지. 네, 네, 감사. 어때? 저기 내가 약속한 금액이 있거든. 그럼 앵콜 한번 할까요? 아, 앵콜 괜찮겠어요? 그러면은요, 우리 죄송하지만 그 누나 아까 제가 약속한 금액이 있어가지고 그러는데요. 혹시 저 우리, 예, 우리 누나한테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제가 아니면 제가 돈을, 예, 누나가 좀 비싼 거 펴가지고요.
담배 한 보루 45,000원.
저기, 예, 좀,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저, 누나. 자, 저기 누나 봐봐. 하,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엿 사준다고요? 내가 여기, 저기, 예. 참, 벌써 끝났어.
타임 끝났지 이제.
예? 저희 한국 앵콜 남았는데.
앵콜 남았어.
예, 예. 아니, 안 끝나. 저기 있잖아, 저희 형님. 아, 왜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받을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광양에 와서 제일 멋지신 형님 본 것 같습니다. 잘생기셨습니다. 예. 예? 어디 또 잘생긴 형님 또 있어요? 아, 저, <laughs> 자, 누나, 누나, 누나. 응. 봤지? 그러면 앵콜 한번 크게 한번 해주세요. 앵콜! 아니, 그 혹시 거기는 안 하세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쪽만 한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저번, 예, 예.
이문남 씨 쪽팔리니까 들어가. 그냥 뭐 앵콜도 안 나온다.
알겠습니다.
아, 연예인이 이겼잖아. 테레비 불안한 거 나와야죠. 알아주고 앵콜도 나오지 지금. 예? 홍보 좀 해주라고.
예, 예.
<laughs> 알고 보면 불쌍한 놈이에요. <laughs> 아니 뭐 불쌍하기보다는 열심히 살아요. 열심히. 노래 잘하지, 인물 되지. 이제 흠이란 게 이게 없네요. 이게 없다 보니까 우리 테마팀이 와서 이렇게 홍보하러 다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 이문남 씨 많이 사랑한다면 다른 거 없습니다. 요 CD 하는 거 옆 팔아봐야 그거 아무 상관없어. 우리가 다 처먹어. <laughs> 요거 파는 거는 제가 가서 자기 저 경비해 가니까 요거 우리 이문남 씨 CD 요거 하나씩 사랑해 주세요. 알았죠? 이거 사기 싫으면 그냥 10,000원씩 줘요. 그냥.
자, 그러면은 제 타이틀곡 따따따 제가 불러.
예. 예, 그거 하고 우리 한 바퀴씩 여러분이 도와주시면은 다음에 이제 불쇼, 차력쇼, 그다음에 스포츠 댄스 그거 아까 하려는데 도착했습니다.
예, 예. 불쇼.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이제 도착해서 아까 하려 했는데 스포츠 댄스 먼저 한번 갈게. 불쇼 가기 전에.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자, 일단은 요거 우리 이문남 씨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 예. 또 가수가 이거 홍보하자니 장사꾼 같잖아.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나쁜 놈 되네. 알아요? 이거 사기 싫은 사람들은 다른 걸 사죠. 다른 거. 이거. 요 중에서 안 판 거 뭐 있어? 그래서 그래 이거 아이씨, 제일 웬만한 거 제일 사기 편한 거. 어차피 요거 나온 돈은 우리 저 차비해서 가라고 이렇게 보태줍니다. 그러니까는 요 비누, 태반 비누 3개 들어서 얼마요? 그냥 팔아줘. CD 사기 싫은 사람들은 비누 사죠. 태반 비누니까. 우리 이거 팔아봐야 이거 얼마 남겠어? 9,000원 밖에 안 남아. 어? 아, 엿 먹지 마. 엿은 그 호박엿이라는데 호박 줬다 안 들어갔어. 이거 사지 말고 그 돈 안 돼.
제가 요즘 엿을 하도 많이 먹더니 저기 엉덩이가 찢어져가지고.
<laughs> 그치, 막 설사 나오지.
예, 아니 설사가 아니고요. 똥이 돼요.
여기 <laughs>
예. 저거 먹어서 막혔나 봐요.
너도 이제 각설이 돼가는구나. <laughs> 자, 태반 비누나 CD 아무거나 하나 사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인의 타이틀곡 따따따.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 같이 손머리로 박수. 자, 이쪽도 한 번만 해주세요. 박수. 멋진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멋진 인생 즐겁게 사는 거지. 두 발로 걷다 보면 쓰러지고 넘어지고 한 100년 살다 보면 첫날 오는 거지. 따따따따 멋진 인생 따따따따 멋진 인생 신나게 사는 거지. 여러분들, 자, 모두들 건강하세요.
멋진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멋진 인생 춤추며 사는 거지. 힘이 든 친구들과 춤추고 노래하고 외로운 우리님과 사랑하는 거지. 멋진 인생 멋진 인생 봄나게 사는 거지. 힘이 든 친구들과 춤추고 노래하고 외로운 우리님과 사랑하는 거지. 멋진 인생 멋진 인생 봄나게 사는 거지. 봄나게 사는 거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가수이문남이고요. 그리고 아까 타이틀곡이 따따따라는 곡이에요. 그러니까 네이버나 유튜브 그다음에 다음에 검색 많이 해주세요. 아셨죠?
예, 예.
네, 그리고 공유 많이 해주세요. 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쳐주세요.